야, 조식 귀엽다.
석식도 맛있었는데 조식도 맛있는 우무라야 료칸입니다. 조식을 다 먹고 온천하러 가는 도아네 가족.
ドアが閉まります。
짧아서 더 아쉬운 우레시노입니다. 체크아웃 후 모닝커피를 마실 이쁜 카페를 찾아 나섭니다.
빨리 와. 여기다.
아, 이것 좀 들어주라.
아, 얘가 늘어나서.
카페 내부가 다다미로 되어 있습니다.
야, 지금 핸드폰이나 보고.
아, 왜 찍고 있는지 몰랐지. 너무 웃기잖아, 얘 때문에.
빨리 가봐.
카페에 있는데 도아 애기 때 모습과 똑 닮은 애기를 발견했어요. 다시 봐도 우리 도아랑 너무 닮았네요. 우리 도아 애기 때 생각이 많이 납니다.
아빠는 베이비시터가 됐어. 아, 이제 기분이 좋아졌다요?
음,
음, 나 싫잖아. 다리가 나왔네.
화장실부터 가.
아, 우리 화장실.
찐 맛집입니다.
오. 오.
왜 이렇게 단단해?
오. 맛있게 먹으세요.
식사를 마치고 토도로키 폭포에 가보기로 합니다.
폭포를 찾아서
손은?
좀 걸어가야 돼.
똥 좀 빨리 싸면 안 될까?
이 오래된 낡은 표지판이 보이면 잘 찾아왔다는 뜻입니다.
우레시노를 떠납니다.
일 박 이 일간 우레시노 구석구석 잘 구경하고 갑니다. 도아네 가족은 세 시 십 분 버스를 타고 후쿠오카로 갑니다. 길었던 육 박 칠 일간 여행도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
맛있어? 맛있다 이거 진짜.
내 거가 더 맛있어.
음, 그래.
우레시노의 녹차가 유명하다고 해서 구매합니다. 이게 우레시노에서의 마지막 일정이네요. 도아네 가족은 후쿠오카로 가서 일 박을 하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
좋아.
일단 숙소 체크인부터 하기로 합니다.
숙소 도착!
쓰리 베드룸으로 십팔만 원입니다.
아, 마지막 밤이 되다니.
어, 펜과 종이 있다, 엄마.
어떤가?
펜 있어, 여기.
어, 그러냐.
저기 돼지 코끼리 있는데.
오늘 저녁은 카레입니다.
이거 아빠인데?
응, 가자.
여기 만화책을 읽으며 저녁을 먹을 수 있는 좀 독특한 식당이에요. 나마비루가 없는 건 아쉬웠습니다.
도저. 맛있어, 도아야? 응?
진짜 엄청 맛있어.
제대로 찾아왔다.
진짜 맛있네.
너무 맛있네.
음, 치즈가 쭉쭉 늘어나.
응. 아빠는 다 먹었고 엄마는 좀 남겼는데 <laughs> 도아는 안 남겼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잘 먹나. 응?
어, 맛있게 먹었다.
왜 울어? 응?
너무 맛있어.
오빠 진짜 잘 먹었다.
반성하세요. 응? 너무 맛있다, 이게.
도아네 가족은 소화도 시킬 겸 캐널시티에 왔습니다.
어, 어, 이거 징그럽잖아. 입이 여긴 줄 알았는데 여기잖아. 엄청 징그러워.
분수쇼를 보러 왔는데 기계 고장으로 오늘 안 한다고 합니다. 삼 년 전을 추억하며 다시 보려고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
이야, 이거 아빠 진짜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었어, 집에.
아빠 이거 만들었어? 그럼 이것도
그런 건 없- 없었고 딱 이 정도 크기.
가지고 놀았었어?
솔직히 많은 거지.
어. 동네 친구들이 다 이런 거 하나씩 갖고 나왔어. 그러면 그냥 그거 갖고 노는 거야, 이제.
거의 다 왔나?
어?
어, 오백이십, 아, 사백이십오.
여기잖아.
도착 갈 거예요?
네.
도아는 방에서 쉬고 둘이 맥주 한잔 하기로 합니다.
오. 잘자.
아침부터 도아가 속이 안 좋다고 합니다.
안 아파? 왜? 어?
아직 조금 더 해야 돼.
찍고 있어.
엄만 다 알아.
까분다, 까불어. 뭘 다 알아. 안녕.
아침 메뉴는 우동입니다.
아, 산님 됐어.
시간이 다 되어서 지하철을 타고 공항으로 이동합니다.
우리 여행 이렇게 끝입니다.
네, 이번 여행은 이렇게 종료가 됐고 다음 여행은 어디 가고 싶다고?
베트남, 아니, 아니, 두바이.
야, 두바이 너무 멀어.
아, 뭐 어때?